자, 오늘은 우리 올해 주신 말씀 세 번째로 제2 RUTC 운동과 현장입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앞으로 모든 현장으로 갈 텐데, 우리 렘넌트들이 여러 군데 현장으로 이제 가는데 어떻게 그 현장을 실제로 우리 렘넌트들이 살릴 수 있을까? 그게 중요합니다. 우리 분명히 우리 렘넌트들은 이제 학교로도 가고 또 이제 어른이 돼서 결혼을 하면 가정으로도 가는 거고, 또 우리 렘넌트들이 이제 뭐 직장으로도 가고 또 우리 렘넌트들이 세상으로 나가게 됩니다. 그럼 어떻게 그 현장을 살릴 수 있을까? 그게 오늘 우리 렘넌트들이 붙잡아야 될 중요한 말씀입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앞으로 현장 살릴 주역으로 쓸 텐데 가장 중요한 것이 올바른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 돼요. 이 올바른 믿음만 우리 렘넌트들이 가지고 있으면 됩니다. 이걸 다른 말로 세 가지 체험이라고. 우리 렘넌트들이 렘넌트들 때, 렘넌트 시기 때 요 세 가지를 조금만 체험하면은 우리 렘넌트들은 반드시 현장을 살리게 돼 있습니다. 자, 이번 한 달 동안 나훔서 말씀을 보는데 나훔서는 간단해요. 나훔이라는 선지자가 예언한 말씀인데 그 당시 가장 강했던 나라, 이스라엘을 가장 핍박하고 우상숭배하며 전 세계를 어렵게 했던 나라 앗수르. 그 앗수르가 멸망당할 것을 예언한 게 나훔서예요. 그 예언 그대로 앗수르는 멸망을 당했어요. 그 당시 이스라엘의 왕이 누구냐? 므낫세라는 왕이에요. 이스라엘의 왕 중에서 남유다인데 그 유다의 왕 중에서 가장 악랄한 왕이 누구예요? 므낫세예요. 이 므낫세라는 왕 때에 있었던 선지자가 누구예요? 나훔이었다니까요. 그리고 이 므낫세가요, 그 유명한 이사야 선지자를 통에다가 넣고 톱으로 썰어가지고 죽였어요. 이만큼 악랄한 왕이 누구냐? 므낫세였어요. 자, 그런데 나훔은 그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했고 그 말씀이 성취됐어요. 그렇다면 우리 렘넌트들이 가장 먼저, 이번 청소년 수련회 때도 말씀 주셨거든요. 가장 먼저 우리 렘넌트들이 속지 마라. 우리 렘넌트들이 앞으로 현장을 살려야 되는데 가장 먼저 우리 렘넌트들이 속지 마라. 나훔 시대가 가장 악랄한 왕이었고 가장 핍박이 많았고 또 아수르라는 나라는 굉장히 힘 있는 것처럼 보이고 그랬지만 결국은 하나님이 그들을 심판했어요. 그게 오늘 나훔서 2장 13절이에요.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네 대적이 되어 네 병거들을 불살라 연기가 되게 하고 네 젊은 사자들을 칼로 멸할 것이며. 하나님이 대적이 된다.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을 이길 수 있어요? 없어요. 하나님이 대적이 된다는 말은 너희들은 완전히 멸망당할 것이다. 완전히 패배할 것이다. 그 얘기예요. 우리 렘넌트들이 세상 나가서 제일 먼저 속아요. 뭐 보고 속는지 알아요? 나 자신 보고 속아요. 세상은 굉장히 커 보이고 세상은 힘있어 보이고 그러니까 내 자신 보고 속는다니까요. 제일 많은 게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이요, 밖에 나가서 가장 먼저 뭐 속아요. 다른 사람은 커 보이고 훌륭해 보이고 다른 현장은 더 커 보이니까 내 자신은 굉장히 약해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속는 겁니다. 자, 제일 먼저 우리 렘넌트들은요, 속지 마라. 두 번째, 자, 우리 렘넌트들이요, 가장 많이 속는 게 뭐 보고 속아요? 사람 보고 속아요. 불신자 사람들 보고 속지 마라. 불신자들이 하는 그 말은 안 들을 수는 없지만 우리 렘넌트들 그 말 듣고 속지 마라. 불신앙의 말이요, 하나님 없는 말이에요. 그 말 듣고 우리 렘넌트들 속지 마라. 동준아, 핸드폰 보지 말고 <laughs> 말씀 조금만, 요 시간만. 자, 여러분이요, 속지 마요. 대부분의 사람들이요, 우리 렘넌트들이요, 어른들이요, 사람 불신자의 말 듣고 속는다니까요. 네가 그렇게 해서 되겠냐? 공부 그렇게 해서 되냐? 뭐 네가 뭐 이런 것도 못하고 저런 것도 못하고 이래서 되냐? 앞으로 지금 어렵다. 무슨 뭐 청년 실업 시대다. 뭐 전부 그런 얘기 하거든요. 그게 전부 틀린 말이요. 하나님이 분명히 나에게 주신 것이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것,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것, 이걸 찾는 것이 제2RUTC 운동이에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가장 먼저 올바른 믿음을 딱 가지고 있기만 하면 돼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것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믿음만 딱 가지고 있으면 돼요. 그런데 대부분이 속아요. 나 자신 보고 속고, 사람의 말 듣고 속고, 또 뭐 보고 속아요? 환경 보고, 어떤 상황 보고 속아요.
대부분 속아요. 어른들도요, 대부분 목사님 보니까요, 속아요. 교회 와서 뭐 상황 보고 속고, 사람 보고 속고, 뭐 이런 뭐 교회가 어떻다, 뭐 나하고 맞는다 안 맞는다, 그래서 속고, 또 밖에 나가서 속고, 맨날 속아요. 우리 렘넌트들 속지 마라. 나 자신 보고 속지 말고, 사람 보고 속지 말고, 환경 보고 속지 마라. 어떻게 하면 되냐? 우리 렘넌트들은요, 렘넌트 때 세 가지에 대한 믿음, 세 가지 체험만 딱 진짜로 하면 돼요. 그게 뭐냐? 제일 첫 번째, 복음 체험하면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이요, 복음을 조금만 체험하면 돼요. 우리 렘넌트들이 왜 속지 말아야 되냐? 왜 우리 렘넌트들이 흔들리지 말아야 되냐? 결국은 지금 세상 사람들은 이 영적인 문제로 말미암아 멸망당하고 고통당하고 있다니까요. 영적인 문제를 몰라요. 하나님 떠난 문제, 이 죄와 저주, 사단 문제, 영적인 문제를 몰라요. 그래서 지금 사람들이요, 계속 고통당하고 어려움 당하는 거예요. 계속 어려움이 오는 거예요. 목사님이 어떤 분을 만났는데요, 이 딸이 공부를 잘해가지고 유학을 간 거예요. 뭐 음악 분야에. 그래서 유학을 갔는데 어느 날 이 딸에게요, 뭐가 왔냐? 정신 문제가 딱 와버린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정신병원에 가. 지금은 어떤지 몇 년 전에 만났어요. 왜 우리 아이에게 이런 문제가 왔는지 모르겠다 그러는데요, 사람들은 모르고 있어요. 영적인 문제를. 지금 영적 문제로 고통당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훌륭한 사람도 많고 배운 사람도 많고 공부한 사람도 많은데 한 가지를 몰라요. 영적인 문제를. 우리 렘넌트도 내용을 알죠. 하나님이 이 영적인 문제를 완전히 해결하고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그리스도를 보내시겠다고 약속하신 거예요. 이걸 우리 렘넌트들이요, 조금만 렘넌트 때 말씀을 가지고 체험하면 돼요. 어떻게 복음을 체험하는 걸 제일 좋냐? 말씀과 여러분이요, 지금 모든 일어나는 이 세계 역사와 우리나라 역사와 현장의 역사를 보면은요, 알게 돼요. 그리스도라는 내용 알죠? 왕, 제사장, 선지자. 우리 렘넌트들이 알고 있어요. 이 그리스도의 일을 하신 분이 누구다? 예수다. 예수가 그리스도다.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하셨다. 그리고 우리 렘넌트들은요, 이 그리스도 되신 예수님을 믿음으로 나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다. 구원이 뭐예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예요. 우리 렘넌트들은요, 이 축복을 받았어요. 그래서 절대로 우리 렘넌트들 속지 마라.
마귀의 자녀로 결국은 멸망당하고 실패할 그 사람들 모습 보고 속지 마라. 그런 거 부러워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마라. 우리 렘넌트들은요, 확실한 언약을 붙잡으세요. 나는 하나님의 자녀요, 그리스도 되신 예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 이게요, 실제로 체험돼야 돼요. 이게 안 되니까 맨날 흔들려. 어른들도 보니까 맨날 흔들려. 여러 흔들리고 저러면 저러면, 뭐 분위기 좋으면 하고 또 안 좋으면 안 하고, 기분 좋으면 하고 안 하면 안 하고, 누가 뭐 좀 내 맘대로 되면 좋아하고 안 되면 안 좋아하고, 조금 힘들면 하다가 관두고. 목사님 볼 때요, 안타깝다. 어떻게 저래서 세상 살리고 현장 살리겠냐. 조금만 뭐 힘들고 안 하고, 조금만 나하고 안 맞으면 안 하고, 이런 상황이요. 그 왜 그래요? 이 체험을 못해서 그래요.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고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절대로 우리 렘넌트들 속지 마요. 현장 가서 속지 말고, 불신자 말 듣고 속지 말고, 내 자신 보고 속지 말고, 상황 보고 속지 마라. 분명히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요. 그리스도가 지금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목사님은 이거를요, 오늘 11시 예배 때도 얘기할 텐데요, 확실히 하나님 은혜로 딱 체험했어요. 어마어마하게 체험하지 못했어요. 요만큼 체험했어요. 그래서 목사님 당당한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 확신이 있는 거예요. 자신은 없어요. 자신은 없어요. 그러나 확신은 있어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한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분명히 예수는 그리스도다. 어떤 상황이 와도 괜찮고, 누구를 만나도 괜찮고, 어디를 가도 괜찮다. 뭐 어른들 그러더라. 뭐 서산은 시골이고, 뭐 여긴 어쩌고, 뭐도 없고 뭐도 없고. 속으로 아이고 빙신 쪼다. 서울 가서 살아라. 그래. 서울 가서 살면 잘 살 줄 아냐. 서울 가는 게 잘못됐다는 게 아니에요. 목사님 뭐예요? 늘 그러고 있는 거예요. 뭐가 안 좋고 누가 안 좋고, 막 렘넌트들 뭐 부모님이 안 좋고, 뭐 나는 뭐 집안이 안 좋고. 그럼 부모 좋고 집안 좋은 사람 성공합니까? 유명한 대학의 이사장인데 집에서 불나서 다 죽었어요. 타 죽었어요. 그 조사를 했더니 누가 죽인지 알아요? 그 아들이 죽인 거예요. 그 돈이 얼마나 많이, 대학 이사장이니까 저 강원도 실제 있었던 일이에요. 상무슨 대학. 그 아들가 막 미국에 유학 보내고 다 했어요. 근데 그 아들이 미국 가서 뭐예요? 마약 접한 거예요. 그리고 한국 돌아온 거예요. 그 아버지한테 계속 돈 달라고 하니까 아버지가 계속 돈 안 주죠. 그러니까 어떻게 한 거예요? 불질러 주고 그런 거예요. 그게 전부 우리나라 사고 치는 사람이요. 돈 많고 성공한. 그럼 그게 잘못됐다는 게 아니에요. 목사님 하는 얘기는. 진짜 이 축복 모르니까요, 맨날 헤매는 거예요.
교회 다니면서도 헤매요. 뭐 교회가 어떻다 저렇다 뭐 늘 그러고 헤매고 있는 거. 뭐 분위기가 좋다 안 좋다. 분위기가 안 좋으면 하나님이 안 계십니까? 네? 우리 렘넌트도 속지 마요. 확실하게 언약 붙잡아요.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나는 렘넌트다. 그리스도가 나와 함께한다. 부모가 좋으면 좋지만 안 좋아도 상관없고, 부모님이 없어도 괜찮고, 공부를 못해도 괜찮고, 최악의 상황이 와도 괜찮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부모님이 언제까지 여러분과 함께 하겠어요? 안 그래요? 언제까지 여러분을 도와주겠어요? 아니에요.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이게 실제로 말씀을 통해서 믿어지고 체험돼야 돼요. 렘넌트들 속지 마요. 공부 잘해야 된다. 실력을 쌓아야 된다. 하나님이 주신 나의 것을 발견하고 공부하고 실력을 쌓아야 돼요. 왜 우리나라 지금 대학이 문제인지 알아요? 우리나라 무조건 대학교 들어가라고 해요. 무조건 들어가면 안 돼요. 그런데 왜 이스라엘은 세계를 정복한지 아세요? 이스라엘은 대학을 무조건 안 들어가요. 여자까지 다 군대를 가요. 그래서 군대 가서 팀 훈련을 하고 여러 가지 걸 해요. 그러면은요, 아, 나는 대학을 가야겠다. 나는 이 공부를 해야겠다. 그걸 발견을 해요. 그럼 그때 대학 갈 사람은 대학 가고 안 갈 사람은 안 가고 사회로 나가고. 그러니까 나의 것을 발견하고 대학을 가니까요, 생을 걸고 공부하는 거예요. 내 걸 딱 발견했으니까. 그래서 우리나라 무조건 대학 가고요. 무조건 뭐 공부해야 되고 무조건 해야 돼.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 또 발견도 안 하고. 그러니까 결국 하나님 안 믿으니까. 우리 렘넌트들은요, 속지 마요. 자, 두 번째, 그러면은 우리 렘넌트들이 말씀으로요, 뭐가 체험되어지냐? 이게 체험되어지세요. 핸드폰 보지 말고요. 자, 여러분이 이게 체험돼요. 성령이 체험돼요. 성령이 체험된다는 게 무슨 말이냐? 자, 구원받은 여러분 안에 하나님의 영, 성령이 함께 하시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3장 16절, 하나님의 성전이 된 거예요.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렘넌트들 안에 계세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고백한 자 안에 하나님의 성령이 계신다. 절대로 여러분은 망할 수 없고 실패할 수 없어요. 하나님의 성령이 여러분 안에 계신데요. 그 성령이요, 요한복음 14장 26절 27절에 보니까 그 성령이 우리를요 생각나게 하시고요, 진리 가운데로 인도한다고 했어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 염려하지 말라는 거예요. 환경 보고 속지 말라는 거예요. 사람 말 듣고 불신자 말 듣고 속지 말라는 거예요. 나는 잘하는 것도 없는데요. 뭐 집안도 안 좋은데요. 나는 좋은 학원도 못 다녔는데요. 나는 뭐 부모님도 안, 그거 전부 거짓말이고 헛소리요. 렘넌트들 그거에 속지 마라.
여러분 하나님 자녀고 하나님의 성령이 여러분을요 반드시 인도하십니다. 그리고 성경에요 가장 중요한 약속, 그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뭘 받고요? 권능을 받겠다 했어요. 권능은요 위로부터 내리는 힘이요, 세상 그 누구를 통해서도 얻을 수 없는, 세상 그 어디에서도 받을 수 없는 하나님의 주시는 힘을 얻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위로부터 내리는 하나님의 힘, 영적인 힘, 그 힘을 주시겠다고 약속한 거예요. 왜 지금 사람들이 멸망당하냐? 한마디로 하나님의 주시는 힘이 없어서 그래요. 그래서 마귀가 주는 힘과 내 힘을 가지고 살다가 한계가 오는 거예요. 자, 우리 렘넌트들 속지 마라. 이걸 말씀으로 한 번만, 아, 하나님의 성령이 내 안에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목사님 이거 언제 체험한지 알아요? 목사님 전에 설교 때 얘기했죠. 목사님이 결혼해가지고 그 아파트, 전세 아파트를 딱 얻어서 주공 아파트를 딱 이사를 갔는데, 조금 있다 보니까 이상해. 뭐가 이상하냐? 바로 옆에 집 사는 할머니가 사는데 이 할머니가 이상해. 막 우리만 보면 문을 꽉 닫고 인사도 안 받고 막 이상해. 어느 날 봤더니 우리 집 앞에 막 쓰레기 봉지가 이만큼 있는 거야. 그 뭔가 했더니 그 할머니가 쓰레기 갖다 놓고, 그리고 여름에 문 열어놓고 있다가 우리가 올라오면은 문 꽉 닫고 이상해. 그럼 막 벽에서 막 벽을 치는 소리가 나고 이상해. 어느 날 봤더니요 무슨 향 냄새가 나요. 그럼 문 틈에서 향이 올라오는 거야. 이 뭐지 하고 그 아파트 현관 이렇게 보는 거 있잖아요. 그걸 봤더니요 그 할머니가요 밖에서 막 향 갖다가 막 우리 집 앞에서 한 번도 인사하고 얘기한 적도 없는데, 어느 날 봤더니 이 할머니가 보따리를 하나 들고요 옷을요 그 막 완전히 그 촌스러운 한복을 딱 입고 촌스럽게 입술에다가 그 소위 말하면 우리 쥐잡아 먹은 것듯이 화장을 빡 하고 막 하얗게 해서 이러고 오는 거 있죠. 봤더니 뭐예요? 무당이에요. 한 번도 그분하고 우리가 얘기한 적이 없어요. 근데 딱 아는 거예요. 뭐 우리가 뭐 목사님 들어와서 예배 드리고 그러니까 막 발악을 하고 싫어하는 거예요. 그래도 어느 날 비 오는 날 뭐 일요일 날 아침인가 봤더니 막 뭐 싸서 막 하더라고요. 그러더니 이사가 가버리더라. 하나님의 영성에 우리 렘넌트들이 다 그렇게 체험 안 해도 돼요. 말씀을 가지고요, 아, 하나님의 영 성령이 여러분 안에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거예요. 이게요 정말로 우리 렘넌트들이요 약간만 믿어지면 돼요. 그러면은 자, 우리 렘넌트들이요 이제 이 축복을 가지고 조금만 우리 렘넌트들 하면 돼요. 렘넌트 때 약간만 습관을 가지면 돼요. 그게 뭐예요?
기도 체험이요. 조금만 우리 렘넌트들이요, 이제 우리 사람에게는 뭐가 있어요? 육신이 있잖아요. 우리 몸이 있잖아요. 그리고 우리에게는 뭐가 있어요? 이런 정신이 있잖아요. 마음이 있잖아요. 그리고 사람에게는 뭐가 있어요? 이 영이 있어요. 요 세 가지를 우리 렘넌트들 조금만 이렇게 일치, 집중하면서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시간을 약간만 가져라. 그럼 돼요. 여러분, 스티브 잡스나 저 불신자들이 어떻게 망하는 대로 잠깐 세계를 움직여요? 요 육신, 정신, 영을요 집중하는 요걸 갖는 거예요. 이걸 명상이라고 하거든요. 여러분 보면 막 단전호흡, 뭐 요가 이런 거, 이게 전부 명상이에요. 요 집중하는 시간을 가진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요 세계를 살리는 거예요. 그런데 결국은 어떻게 해요? 영적인 문제로 망하잖아요. 그럼 우리 렘넌트들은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성령이 함께하니까 조금만 하나님 앞에요 내가 집중하며 하나님의 주시는 이 영적인 하나님의 주시는 참된 힘을 얻는 시간을 약간만 가져라. 그럼 돼요. 나만의 집중 시간. 그때 운동을 해도 되고요. 그때 말씀을 묵상해도 되고요. 찬양을 계속 들어도 되고요. 아니면 소리내서 성경을 읽거나 암송해도 되고요. 성경 이 말씀을 읽어도 되고요. 들어도 되고 뭐든지 좋아요. 여러분만의 집중하는 요 시간을 딱 가져라. 목사님은 거의 매일 꼭 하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 1시간씩 러닝을 해요. 러닝머신 하면서 다른 운동은 안 해요. 뭐 막 기구 들고 막 그거 못 하겠어요. 막 해도 근육도 안 나오고 뭐 하나 마나 뭐 경석이 선생님 잘 하는데 목사님 해도 안 해요. 그래서 한두 번 하고 말아요. 딱 러닝 1시간만 해요. 땀 나도록 하면서 뭐 하냐? 성경 구절 하나 말씀 딱 가지고요. 계속 기도해요. 성령 충만한 달라고. 어제도 토요일 오전에 핵심 갔다 오후에 와서 어제는 교회에서 1시간 러닝하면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한 거예요. 성령 충만함 달라고. 새벽 기도 끝나고 또 뭐 했냐? 잠깐 의자에 앉아서 자고요. 일어나서 뭐 했냐? 성령 충만함 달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말씀 놓고요. 얼마나 이 시간이 행복한지 몰라요. 얼마나 이 시간이 좋은지 몰라요. 목사님 이게요 확실히 몸에 딱 각인돼 버렸어요. 지금 이제는 안 하면 안 돼요. 이 시간이 너무 행복하고 좋아요. 집중하는 시간. 렘넌트들 할 수 있으면 새벽의 사람이 되라. 아침의 사람이 되라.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요. 교회가 가까우면 교회 와서 기도하고 하루를 미리 준비하는 거예요. 그러면 앞서가요. 성공 안 할 수가 없어요. 모든 성공한 사람들은 아침의 사람이요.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게 아니에요. 미리 준비하는 거예요. 미리 일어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오늘 일 딱 체크하고 오늘 만날 사람 체크하고 오늘 내가 가야 될 거 체크하고. 그 사람이 실수가 있겠어요? 없어요? 거의 없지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이 보면 좋아하죠. 아, 깜빡 잊었다. 아, 너 안 가지고 왔다. 아, 이거 오늘 못했다. 그러니 누가 좋아하겠어요? 어떤 사람이 그 사람하고 거래를 하고 그 사람하고 뭘 하려고 하겠어요? 맨날 잃어버리고 놓치고 맨날 늦게 일어나고.
맨날 눈은 반처럼 졸린 것처럼 맨날 그러고 돌아다니고. 그러니 누가 우리 렘넌트들이요, 조금만 정신 차리고요, 기도하고 요 집중하는 시간만 가지면 돼요. 요걸 뭐 가지고 해요? 기도 수첩 가지고 해라. 조금만 해라. 하나님 주시는 힘을 얻는 시간을 가져라. 그러면요, 반드시 되게 돼 있어요. 성공 안 하려고 해도 성공한다니까요. 돈 안 벌려고 해도 돈 따라온다니까요. 여러분이 요걸 조금만 지속해라. 그러면은 결론, 반드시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뭘 발견하게 하냐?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것, 아, 하나님이 내게 주신 달란트, 이걸 가지고 내가 세계복음화하는 일에 하나님 앞에 헌신하라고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구나. 이게요, 내게 딱 발견이 돼요. 소위 말하면 우리 렘넌트는 뭐예요? 직업이잖아요. 어떤 대학을 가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유학을 간다 안 간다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게 뭐냐는 거예요. 요걸 딱 발견하는 거예요. 그게 어디에서 나와요? 요 축복을 누리고 있으면 반드시 하나님은요, 발견하게 하세요. 자, 그러면 그때부터 우리 렘넌트들이요, 이제 이걸 놓고 기도하는 거예요. 이걸 놓고 그릇도 준비하고 이걸 가지고 연구하고 이제 이걸 가지고 공부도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하나님이 어떤 축복을 주신다? 하나님이 여러분을요, 3서밋으로 인도하신다 했어요. 제일 먼저 여러분이 이 축복을 누리고 있기 때문에 영적 서밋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이 가진 달란트를 가지고요, 하나님은요, 최고의 이 축복을 주신 거예요. 기능 서밋이 된다니까요. 그리고 그걸 가지고요, 그 분야와 현장을요, 완전히 바꾸는 거예요. 그게 오늘 사도행전 19장 8절로 10절 우리 11시 예배 때 말씀이에요. 현장을 완전히 바꾸는 거예요. 하나님 여러분을 서밋으로. 자, 우리 렘넌트들은요, 오늘 진짜 이 말씀 딱 붙잡아라. 요거만 딱 가지면 돼요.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 렘넌트들을 여러분에게 주신 것이 있다. 여러분에게 예비한 축복이 있다. 그래서 이거 보고 속지 마라. 이제부터 우리 렘넌트들을 분명한 하나님의 이 말씀을 가지고 또 확신을 가져라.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신다. 그리고 여러분 안에 이런 놀라운 축복을 주셨다. 성령이 여러분과 함께 하신다. 이제부터 조금만 우리 렘넌트들 이 축복 누려라. 그러면은 하나님은요, 반드시 여러분을요, 서밋으로 축복하죠. 3서밋이라.
이게 이번 청소년 수련회 때 주신 말씀 전체입니다. 다는 아니지만 가장 중요한 핵심입니다. 목사님이 받은 또 은혜입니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이제 2017년도에 최고의 하나님이 주신 이 축복을 회복하는 우리 렘넌트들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렘넌트 예배에 참여한 우리 모든 렘넌트들 한 명 한 명 올바른 믿음 세 가지 체험을 하고 서밋으로서는 우리 모든 렘넌트들 되게 하시고 우리 렘넌트들을 위하여 수고하고 헌신하는 모든 선생님들에게 갑절의 성령 충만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모든 영광 돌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